반갑습니다. 이재아ENG 흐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수산물 가공공장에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굴, 멍게, 오만둥이 뭐 이런 거 전국 택배하고 포장하는 곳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온 천지가 물이죠. 그 심지어 또 바닷물입니다. 그죠? 예, 심지어 바닷물이고, 예, 바로 옆에 이렇게 해수면과 맞닿아 있습니다. 예, 만조 때는, 만조 때는 해수면과 이, 이 공장 바닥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런 현장에는 전기공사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기준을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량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량기를 치부하고, 예, 우리가 선 색깔을 우리 규격대로 표기를 했죠. 그죠? 반드시 선 색깔 규격대로 표기해야 됩니다. 여기는 옥외에 자외선을 받는 곳이라서, 어, 전체적으로 다 선을 다 테이핑 했습니다. 예. 물론 규정에는, 어, 끝에만 뭐 테이핑을 해라, 끝에만 테이핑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저는, 어, 다 하는 쪽으로 합니다. 예. 그리고 접지 파이프는 반드시 씨디관이나 하이 파이프에 넣어야 됩니다. 접지 파이프는 반드시 씨디관이나 하이 파이프에 넣어야 됩니다. 이거 지더블유에 넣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우리가 규정에도 접지 파이프는, 어, 지상 이 미터까지는 씨디관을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메인 분전함 소개하겠습니다. 어, 메인 분전함의 일 차는 어, 사씨 삼십오 스퀘어, 예. 접지는 지브이 삼십오 스퀘어, 예. 인입관은 어, high 피브이씨 사십이, 커넥터마다 다 실리콘 채인 거 보이시죠? 그죠? 혹여나 습기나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메인 차단기는 백이십오 암페어, 그리고 각 회로별 차단기 용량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이런 마스킹 테이프는, 어, 실제로 해놓으면 되게 편합니다. 내가 labeling을 빼먹거나 하나가 추가되어서 할 때마다 하나하나씩 labeling 하면 됩니다. 원래 이 함은 철함이었습니다.
철함이었는데 어, 철함이 너무 녹이 쓸고 그리고 차단기 개수가 너무 부족해서 다 이런 전선들이 더블로 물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함을 바꾸는 김에 다 부하를 분리하고 차단기 용량을 다 낮춘 겁니다. 네. 전등공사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전등공사는 flexible을 써서 하이박스를 써서 하이박스 끝에 피지 커넥터 써서 어, 아이피 등급이 있는 오십 와트 투광기, 네, 중간에 조인하지 않고 바로 하이박스 안에서 어, 조인을 다 했습니다. 네, 그리고 쭉 이렇게 어, 커넥터를 써서 flexible을 써서 쭉 이렇게 하죠. 여기는 우리 규정대로 하면 난연 파이프 써도 되긴 합니다. 근데 너무 바다고 수분과 염분이 너무 많은 곳이 돼서 사업주와 협의, 협의해서 이렇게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콘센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방호 콘센트를 사용해도 되긴 하지만 이런 염분과 수분이 많은 곳에서는 방호 콘센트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하이박스 안에 콘센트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콘센트를 설치하고 어, 구멍을 뚫어서 플러그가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 어, 전선간에 염분이나 물기가 차지 않도록 실리콘 처리하고 다 flexible을 처리했습니다. 이 해풍이 불면 염분이 스프레이처럼 뿌려지기 때문에 일반 콘센트 써갖고는 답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는 어, 하이박스에 flexible에 flexible 커넥터에 입구에 실리콘 칠하고 안에 콘센트 달고 밑에는 플러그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예, 구멍 뚫어 놔주고, 나중에 태풍이 불면 태풍 온 날은 여기다가 청테이프 하나 발라놓고 퇴근하면 됩니다. 그러면 안에 물 안 들어갑니다. 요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음. 펌프, 펌프 조작 스위치, 펌프 조작 스위치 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lexible에 전선 연결하고 나가는 쪽에 커넥터 취하고, 그죠? 아, 펌프 on off 버튼, 이거 자체도 방수이긴 한데 그래도 물이 직접 안 튀었으면 해서 하이박스 처리하고, 전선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flexible 처리하고, 그리고 전선관 입구에 실리콘 처리해서 수분과 염분으로부터 어, 적극적으로 대처해 보려고 했습니다.